안녕하세요. 피투피올 채널입니다. 오늘은요, K-팝의 아이콘이죠? G-DRAGON. 그 팔 년 만에 월드투어 위버맨쉬 실황을 담은 영화 지드래곤 인 시네마 위버맨쉬에 대해서 꼭 알아야 할 핵심 정보만 쏙쏙 뽑아 전해드릴게요. 이게 그냥 공연 영상이 아니거든요. 왜 팬들이 이렇게 기다리는지 바로 핵심만 알려드릴게요. 자, 첫째, 영화 소개랑 개봉 정보예요. 이 영화 지드래곤 인 시네마 위버맨쉬는요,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구 일에 씨지브이에서 단독 개봉합니다. 그냥 투디도 있지만 뭐 아이맥스나 스크린X, 포디엑스 같은 특별 포맷이 진짜 대박이에요. 이걸로 보면 와, 진짜 콘서트장에 있는 것 같은 생생함 느낄 수 있을 거예요. 러닝타임은 백육 분이고 십이 세 이상 관람가랍니다. 둘째, 위버맨쉬라는 제목. 이게 또 의미가 깊어요. 그냥 투어 이름이 아니고요. 무려 십일 년 오 개월 만에 나온 지드래곤 정규 삼 집 앨범 타이틀이기도 하거든요. 독일 철학자 니체의 초인 개념에서 따왔는데 음, 그러니까 한계를 넘어서 계속 발전하는 존재, 뭐 그런 뜻이래요. 지드래곤의 음악적 도전, 또 자신을 넘어서려는 그런 의지를 상징하는 거죠. 마지막 셋째, 영화에서 뭘 즐길 수 있냐 이거죠. 팬들이 진짜 사랑하는 히트곡들, 삐딱하게, Heartbreaker 이런 거 무대로 쫙 볼 수 있고요. 근데 이게 다가 아니에요. 빅뱅 멤버 태양, 대성, 그리고 씨엘까지. 와, 게스트 라인업 진짜 역대급 무대도 포함돼 있대요. 무대 뒤 모습이나 백스테이지 영상도 살짝 볼 수 있지 않을까 기대되네요. 벌써부터 전 세계 팬들 반응이 엄청 뜨거워서 오십 개국 개봉이 확정됐다고 해요. 한마디로 지드래곤 인 시네마 위버맨쉬는요, 아티스트 지드래곤의 진짜 화려한 컴백, 그리고 그 깊어진 음악 세계를 스크린으로 아주 생생하게 느낄 수 있는 특별한 선물이 될 거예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.